여러분 반갑습니다. k-one입니다. 어, 오늘은 작업 여건이 아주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지금 현재 위치는 삼 층입니다. 삼 층. 이 일 층에서 삼 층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게 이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. 지금. 지금 일단은 이 좀 샤워 월에 관련된 여기를 타일을 붙일 겁니다. 이 타일은 월은 오늘 붙이는 게 아니고 일단 하리베커 먼저 박고 이 커리 좀 바르고 이 바닥에 하리베커하고 바닥 타일을 붙이는 걸로 오늘 끝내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 와서 이 월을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이 아래층에 집주인이 살고 있는 관계로 뭐 자세한 영상은 찍지를 못하겠습니다. 일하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한번 찍겠습니다. 이렇게 도어를 완전히 밀폐를 했습니다. 이 안으로 에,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사람이 들어갈 때는 자쿠를 열면 됩니다. 그리고 먼지 밖으로 숨어드는 팬을 틀었고, 여기는 현재 삼 층입니다. 지금 하리베커를 월에 박았다가 다 뜯었습니다. 어, 지금 이게 지금 아웃사이드하고 만나는 부분인데 이 insulation을 꼭 넣어야 되거든요. Insulation을 안 넣게 되면은 이 바깥에 찬 기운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사실 이런 파이프 같은 경우는 그냥 얼어버려요. 이 바깥, 이게 지금 외벽입니다, 지금. 그래서 외벽에 찬 기운이 들어오면은 이 정도 파이프는 뭐 어는 건 시간 문제죠. 그래서 어, 그냥 진행할 수가 없어서 예, 다 뜯었습니다.
이런, 이렇게 insulation을 외벽으로 다 내야 되는데, 아, 어쨌든 뜯길 잘한 것 같아요. 이게 그냥 대충 했다가 올 겨울도 못 나고 이게 지금 파이프가 또 데미지가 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뜯었습니다. 자, 이렇게 underlayment를 박습니다. Underlayment는 이 하프 인치짜리 하드데크 하프 인치입니다. 두꺼워요. 바닥에 찌개스를 바르고 여기가 삼 층이 되다 보니까 작업 조건이 너무 안 좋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insulation 때문에 이 HardieWrap 박았다가 한번 뜯었고, 아, 그래서 뭐 다른 일을 못하고 일단은 급한 대로 이 바닥 타일을 깔았습니다. 타일은 twelve by twenty-four brick으로 붙였고, 여기 바닥 레벨이 상당히, 상당히 안 좋더라고요. 지금 이게 오래돼서 그런지 이쪽 부위가 많이 내려앉았어요. 그래가지고 다른 데는 이 클립을 하나씩 채웠는데 이 부위만 두 개씩 채웠습니다. 너무 내려앉아 가지고 어, 어쨌든 작업은 깨끗하게 잘 나왔습니다. 오늘 첫날 와가지고 이렇게 일을 많이 했습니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케이원이었습니다. 아, 여기가 삼 층이어 가지고 아, 어쨌든 이 툴 옮기는 것도 그렇고 뭐 하나부터 열까지 쉬운 일이 없네요.